너 계속 이럴 거야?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뭘 기다려? 내가 얼마나 기다렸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꼭 드리겠습니다.
야, 능력 안 되면 나가 마.
아, 저 새끼들 진짜 너무하네. 아니 무슨 씨발 조합장이 무슨 깡패야? 아, 지들 맘대로 여기는 싹 다 리모델링 해놓고는 어? 아, 상인들한테 관리비니 뭐니 다 떠넘겨버리고 아주 그냥 씨 갑질 들어가면서 아주 그냥. 형, 저 새끼한테 아직 물건값 다 못 받았지?
아, 이번에는 주겠지. 지난달에도 밀렸는데.
아, 우리가 무슨 택배도 아니고 어? 맨날 물건만 퍼날라주고 이미 돈도 못 받고. 아우 씨발 진짜 저런 새끼 진짜 옛날에 우리한테 한번 확 걸렸어야 되는데 진짜. 씨.
온다고?
어, 강 사장.
아, 가게마다 물건 싹 다 돌렸습니다.
그래. 응. 수고해.
예, 수고하세요. 좋냐?
씨발 새끼들.
자, 자. 아이고.
형,
좀 알아봤어?
근처에 다 알아보긴 했는데 아, 어제 비도 오고. 아씨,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여보세요?
많이 놀라셨겠다.
누구세요? 너 누구야?
어이, 목소리 좋네. 잠깐만.
지수야! 지수야!
야, 내가 누구냐 그랬지? 네 마누라 데려간 사람. 근데 그 경찰서는 뭐 들어갔냐?
형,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벌써 백날 떠들어봐야 답 없어. 네 마누라 내가 모셔왔는데 나랑 쇼부를 쳐야지. 좀 답답하면 다시 경찰서로 기어들어가 보든가. 그럼 나도 뭐 그냥 죽여버리지.
저기요, 잠깐만. 알았어. 그러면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돼?
그 집에 냉장고 보면은 명함 하나 붙어있을 거야. 2시까지 거기로 와. 조용히 단둘이 얘기하고 싶으니까 괜한 사람은 끌어들이지 말고. 알았지? 안녕.
아, 저기요, 잠깐만.
저.
형, 왜 그래? 누구야? 씨발 새끼들.
여보세요.
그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
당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나 시킨 대로 했잖아. 왜 안 와?
그 안에 든 게 중요한 건데 궁금하지? 한번 열어봐봐. 네 마누라 몸값.
뭐?
우리 어렸을 때 그랬잖아. 돈 없으면 집에 있는 거 싹 다 끄집어내가지고 쌀 바꿔먹고, 또 없으면 머리카락 잘라서 돈으로 바꾸고, 다 그렇게 바꿔먹고 살았잖아. 나랑 좀 바꿔먹자. 난 네 마누라, 넌 내 돈. 야, 솔직히 뭐 생선은 팔면서 마누라는 팔지 말란 법 있냐? 생각해봐. 뭐 그 돈이나 뭐 이 돈이나 어? 다 똑같은 돈이야. 안 그래? 그리고 너 내가 분명히 애새끼 달고 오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그거 왜 말을 안 들어? 형이 화가 날라 그러네.
준식아! 일로 와. 일로 와, 이
네, 과장님. 여보세요?
내 새끼야!
야.
왜? 이 새끼가 사람을 납치!
아니라고. 아, 죄송합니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차 빼, 빨리. 죄송합니다.
춘식아. 네가 얘기한 걸 잘 조합해서 생각을 해봤어. 납치가 아니야.
그럼.
뭘 그러면? 돈 받았다면서. 위자료 준 거야. 남편분이 이혼 도장 순순히 안 찍어줄 것 같으니까 그 돈 받고 그냥 떨어지라고.
그 새끼한테 협박 전화를 받았다니까.
아이고, 간통이야 임마. 야, 요즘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돈 싸들고 와가지고 사람들이 지 남편이랑 와이프 소리 소문 없이 죽여달라고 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니?
가자. 형, 저 형이 좀 이상하긴 해도 사람 하나 찾는 거 기가 막히다니까. 형수 찾아야 될 거야.
이거 9291 차량주 소유지 한번 볼래요? 서류?
오, 건프로 많이 늘었어. 어떻게 찾은 거야?
이 새끼는 내가 이 새끼 무슨 씨 옷으로 보나. 씨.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뭘 어떻게 이 새끼야. 요즘 위험하니까는 지금부터 내가 한 잠깐만.
형, 지금 위험한, 형 얘기를 좀.
어이, 어이, 그렇게 혼자 들어가서 뭐 하려고? 어? 어이, 형씨!
원래 저래.
얼마에 넘겼어요?
500이요.
야, 이 새끼야. 넌 돈 500에 네 명의를 팔아넘기냐?
돈이 필요했어요. 빚은 못 갚아도 새끼들 밥은 먹여야 되니까.
이러려고 하는데 그런 정신을 갖고 있는 애가 도박으로 이 새끼야 집을 팔아넘겨 이 새끼야 그러면은.
그 번호판 사간 사람 얼굴은 기억나요?
아니요. 거기 워낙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럼 거기가 어디예요? 번호판 넘겼던 곳이.
우리 요 들어오다 보니까 좀 덩치들이 있었잖아. 어? 여기 쳐다보지 말고, 쳐다보지 말고. 여기 관리하는 애들인데 혹시나 만약에 무슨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내가 다 처리할 거니까, 어? 내 뒤에 꼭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너 괜히 나대지 말고 또. 알았어. 어? 아니, 뒤로 가. 내 뒤로 와 있어. 괜찮아. 야, 뒤로 와, 뒤로 와. 야, 뒤로 와, 뒤로 와 있어. 야, 기다려. 잠깐 기다리고 있어. 자, 짝대기 같은 거 없나?
야, 짝대기가 어딨어?
어? 아니야, 기다려. 신문으로 하면 돼. 야, 너희들 내가 누군지 모르지? 어? 내가 누군지 알려줄게, 내가.
형, 형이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2월 26일 9291 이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저희는 그냥 돈만 받고 물건만 건네주는 건데.
장생포, 여기도 장생포고, 장생포 다 장생포대요.
웃긴 게 그쪽 식구들은 뭐 해먹고 사는 놈들인지 몰라도 매번 두 달이나 석 달에 한 번씩 번호판이랑 로라제팜 한 잔씩 싣고서 장생포에서 넘긴다니까요?
로라제팜? 뭐 신경안정제 같은 거야?
아니, 요즘 연예인들이 자주 하는 프로포폴 같은 마약류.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이렇게 자세하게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좋잖아.
프로포폴이 불면증을 없애주는 환각제라면 로라제팜은 일종의 최음제 같은 거?
또 언제 온다는 연락은 없었지?
그런 게 어딨어요. 우린 전화 오면 물건만 넘기는 건데. 아, 예전에 직원 하나가 명함을 하나 받긴 했었는데?
아내한테 결혼 전에 한 약속이 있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최고의 남편이 되어주겠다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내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누워있는 아내보다 남편이 더 안 됐어. 그치?
남편이 참 대단하네. 요즘 세상에 저런 남편이 어딨어.
당신한테 처음으로 쓰는 손편지네. 여보, 우리 희망을 버리지 말자.
위선 떨지 말고 이 새끼야. 사람들이 눈물 콧물 존나게 짜고 저런 남자 없다면서 사람 좋다 할 때 왜 내 눈에는 씨발 다 돈 벌려고 생쇼들 하고 있네 이런 생각밖에 안 들까?
무슨 말씀이신지?
내가 그 세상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게 <clears throat> 그 도덕이니 나발이니 그 착한 척하는 인간들이야. 그 남 위로한답시고 눈물 흘리면서 뒤에서는 그 아픈 사람보다 잘 먹고 잘 사는 걸 감세하는 새끼들. 그 방송국 PD도 그럴걸? 네 마누라 걱정보다 시청률 걱정할걸. 내가 너 후원할게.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좀 씨발 솔직해지자 이 씨발 새끼야.
아픈 마누라 팔아서 아주 씨발 돈 좀 만져보려고. 네 그 시커먼 속내 내가 채워줄게. 내가 너 후원해준다고 이 새끼야. 대신 어차피 죽을 네 마누라 내가 데리고 갈게. 너한텐 일석이조네. 좋겠다.
그때 내가 미쳤었나 봐요. 사는 것도 지긋지긋하고 우리 착한 의정이한테 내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저기 잠깐만요. 더 이상 저한테 필요 없는 거라서요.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서.
대성?
서민대출 환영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고객님. 오래 기다리셨죠? 대출 상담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무슨 일 때문에 오셨습니까?
넌 알지?
예?
나 기억 안 나? 며칠 전에 내 아내가 납치됐어. 뭐 아는 거 없어?
아유, 괜찮으세요?
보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아유, 대출하는 사람들이 다. 생각났다. 아, 예, 그때 전부터 씨. 아, 예, 기억납니다, 기억나. 아니, 근데 제 명함을 어디서 얻었건 하루에 몇 수십 장씩 뿌리는 게 제 명함인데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죠, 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니, 사람 찾으려면 경찰서로 가서 찾아야지 왜 여기서 이러시나요, 예?
너 내가 확인 좀 해야겠다.
아니,
사람을 이렇게까지 매달아 놓고 이건 무슨 말을 할... 야, 뭐 흐른다 이거. 괜찮나? 야, 뭐라고? 두시가.
근데 이 새끼가 끝까지 입을 안 여네? 형, 여기 뭐 고문할 것 같은 거 없어?
어? 무슨 큰일 날 소리 하고서 진짜 무슨 고문... 야, 그런 게 어딨냐 여기 임마. 여기 진짜 웃기는 애네. 야, 영화에서나 그런 거 자동차 배터리 같은 거 사람 막 지지고 그러는 거지. 어? 실제로 그런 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임마.
와, 씨.
이 새끼 말을 하고 해야지.
아, 저기요.
어?
아니, 개 불꽃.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해야지, 씨발 새끼야.
죄송합니다.
우리 이쁘신 사모님께서 화가 많이 나신 모양인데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전화 받았습니다, 형님.
어우, 너 안 맞았나 보다. 그 새끼 바꿔봐봐.
전화 받아보시라는데요.
여보세요.
어, 난데. 우리 얼굴 보면서 얘기하자. 어우, 얼굴 많이 상하셨네. 아, 이거 듣지 않으니까 너무 들어오셨어. 뭐 어디까지 들어올라 그래?
지수야.
지수야! 어디까지 들었어? 이러쿵저러쿵 다 씹었지? 아, 그 새끼는 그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이 사내 새끼 입이 한 근도 안
아니, 형님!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진짜입니다, 형님! 믿어주십시오, 형님!
진짜야?
네, 형님! 진짜입니다, 형님!
좆까 안 믿어! 야, 내 패만 홀랑 다 까고 네 마누라 돌려주면 나만 쇠고랑 채우려고? 내가 족밥이냐? 자, <clears throat> 내가 보는 앞에서 그 새끼 좀 죽여.
뭐?
너도 패 하나 정도는 까이지. 안 그러면 나만 억울하잖아. 지금 죽여. 1분 준다.
야, 뭐 하는 거야, 새끼야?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야, 하지마! 하지마, 지수야!
누가 먼저 죽이나 내기하자!
하지마, 이 개새끼야! 하지마, 이 씨발 새끼야! 지수. 야, 씨.
아, 왜 하지 말라는 거야, 이 씨발. 내기하자니까.
아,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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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야, 뭐 하는 거야, 임마? 아, 둘이 뭐 하냐고, 지금? 형!
아, 동시에 시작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시작!
아니! 잠깐만, 형! 잠깐만! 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네가 이겼다. 마지막 기회야. 내 돈 갖고 와. 그럼 네 마누라 돌려준다.
아니 죽이란다고 이거 진짜 죽이면 어떡해? 어떡할 거야 이거? 칼은 왜?
이거 형이 경동맥 눌러갖고 잠깐 기절시킨 거야. 이거 머리에 피만 조금 나게 하면 돼.
아니 뭐? 이거 구급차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일어나봐. 야, 씨발 일어나보라고.
이 새끼 이런다고 일어나냐?
형, 아 씨발 이거 늦은 거 아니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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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나만 몰랐던 거야? 어? 야, 둘이서 완전 개 반전쟁이들.
수고하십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서울중앙지검에서 나온 이진호 검사거든요.
충성경 이종혁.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저기 증거품 확인 때문에 나왔는데 저희가 네, 여기 경리계가 어디 있어요?
였습니다. 아, 경리계 여기 별관 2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아, 너는 26살 먹은 애가 씨, 무슨 새치가 왜 이렇게 많냐 너는.
형, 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임마. 일단 네가 내 밑에 있는 사람 좀 보여야 되니까 좀 있어봐봐. 아, 새치 졸라 많네. 야, 네가 뿌려 이 새끼야. 씨. 씨, 기다려, 씨. 아, 네, 수고 많으십니다.
아무도 안 오는데 뭐 합니까 지금? 어? 아니 나, 아니 따라와. 아, 내 아니 진짜. 아유, 씨발 아니라니까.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예, 서울중앙지검에서 나왔거든요.
아, 예.
이진호 검사라고 합니다.
아, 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근데 무슨 일로?
아니, 증거품 확인 때문에 나왔어요?
아, 잠시만요. 사건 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아, 그 김지수 씨 납치 사건이거든요.
돈 찾았다.
내가 살다 살다 너 같은 또라이 새끼는 내가 처음 보다, 처음. 어떻게 찾았냐? 그래, 갖고 와. 어? 갖고 와. 경찰 달구면 네 여자 죽인다.
이거 잠긴 거 같은데? 어? 잠긴 거 아니야?
아, 형 전화 계속 안 받아?
잠겼어, 잠겼어. 잠겼다 이거. 아씨. 아, 이 새끼들 이거 뭐 짜고 걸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형, 어? 이거 열 수 있지?
이거 어떻게 열어 임마. 연장 있어요.
너네 사장 어딨어?
뭐야? 저 새끼 경찰이었나? 야, 밟아.
아나 이 새끼야, 받아봐. 아야, 아이 씨발 새끼 운전 좆도 못하네. 앞으로 가. 아우 개새끼 저. 이거 왜? 야, 계속 밀어, 밀어. 씨발 계속 밀어. 야, 옆으로 빼봐, 빼봐, 빼봐. 새끼 저.
씨발 새끼야! 그냥 남들처럼 살아, 이 개새끼야! 왜 너만 지랄이야, 이 씨발놈아! 아! 내가 그렇게 족밥으로 보이냐, 이 개새끼야! 씨발놈아! 씨발놈, 뒤졌냐? 미안합니다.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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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씨. 잘못했어. 나 호르몬이 모시고 살아. 자살한다. 와이프 구해야지. 어? 응. 이 씨발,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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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좆됐어, 씨발. 아, 좆됐어, 씨발. 좆됐어,